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주수입니다. 이번 시간에서는 녹음을 하다가 들어간 원치 않은 클릭 소리를 제거하는 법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베이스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쪽 근방에 뭔가 틱 한 소리가 들렸는데요. 한번 들어볼게요. 왜 이런 소리가 녹음이 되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제거를 해야 되는 것이 분명하겠죠. 자, 그렇다면 어떤 방식대로 제거할 수 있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예전에 한번 어떠한 플러그인을 보여드렸는데요. 그것은 바로 아이소톱에서 나오는 De-Click이라는 플러그인이었어요. 이걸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insert에다가 자, 깔끔하게 소리가 없어졌지만 보시면은 지금 이십사 개의 클릭을 고쳤다고 나오는데, 즉 제가 원하지 않는 소리도 조금 원본을 건드리고 있는 것이에요. 물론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소스가 베이스이기 때문에 원본이 상하고 있는 소리를 우리가 지금 듣고 있지 않지만, 만약에 우리가 보컬이나 그런 좀 민감한 악기의 경우에는 이렇게 원치 않은 소리들을 고치는 것을 좋지 않게 우리가 부작용으로 들을 수도 있어요. 자, 그렇다면은 이렇게 insert로 거는 방법 말고 제가 다른 방법을 보여드렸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이렇게 원하지 않는 부분만 선택을 한 다음에 프로툴스 같은 경우는 Audio Suite에서 iZotope 그리고 De-Click Audio Suite 기능을 이용을 해서 여기 region만 한번 클릭을 제거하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한번 들으면서 세팅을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Single band가 아닌 랜덤 클릭으로 놓고 high frequency에 좀 집중을 하게 한 다음에 약간 widening을 높이고 sensitivity를 조금 줄이게 되면은 아주 깔끔하게 원하지 않는 소리만을 지금 지우게 되었어요. 자, 근데 이런 클릭 같은 경우는요, 예전에는 약간 보너스 같은 영상으로 뭐 하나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De-Click 같은 게 없는 시절, 혹은 여러분들이 De-Click 플러그인이 없는 경우, 혹은 프로툴스밖에 없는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노이즈를 제거하기도 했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이렇게 zoom in을 해서 웨이브 파형으로 깊게 들어가 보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웨이브 파형이 약간 이렇게 뾰족하게 튀면서 소리가 클릭이 나는 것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프로툴스에서는요, pencil tool을 이용을 해서요, 여기를 한번 예쁘게 그려줄 수가 있어요. <laughs> 마우스를 이용해서 예쁘게 한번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 모난 친구야, 그러지 말고 예쁘게 한번 그려줘 보자. 자, 예쁘게 그렸거든요. <laughs> 이 상태로 한번 De-Click도 아무것도 사용하지 않은 상태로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어, 살짝 들리긴 했는데, 아, 여러분들 살짝 들렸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예쁘게 한번, 제가 미술을 굉장히 못했었는데요. 미술을 하는 느낌으로 아주 아름답게 그려보도록 할게요. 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아주 깔끔하게 사라졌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웨이브 파일을 그려서 수동으로 노이즈를 제거하는 방법도 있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